오늘 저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사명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성령강림절 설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갑작스럽게 연락이 가서 많이들 놀라셨을 텐데 많은 분들이 또 지혜롭게 이에 대처해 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또 청년들이 참 이렇게 되게 성숙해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작은 연락 한 통에 굉장히 성숙하게 대응해주고 또 자기가 있는 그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1년 동안 많은 위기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역시 위기는 준비된 자들에게, 위기는 훈련되어져 가는 자들에게, 노력하는 자들에게 좋은 영적 도약의 기회였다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다시 이렇게 재개가 되었을 때 많이들 못 올 줄 알았는데 또다시 이렇게 예배를 사모하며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이 가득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20장 24절, 사명하면 생각나는 그 말씀. 우리 성경 잘 알지 못하지만 최애 구절이라 그러잖아요. 내가 이거 한 구절은 안다. 혹시 이거 한 구절은 이렇게 그 카카오톡에 이제 프로필 사진에 넣을 수 있는 한 구절 고르라고 한다면 그 중에 하나로 가장 많이 나오는 구절 중에 하나일 거예요. 24절 말씀인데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사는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결단들은 많이 하죠. 내가 이렇게 살아가겠다. 내 사명이 이거다. 아니면 나는 이렇게 사도 바울과 같이 사명을 지키겠다. 예. 오늘 주제는 사명이에요. 사명. 그리고 두 번째로는 떠남. 그러니까 떠남과 사명이 동시에 이렇게 우리에게 메시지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했던 그 영적인 떠남과 성령께서 부어주신 그 사명을 우리에게도 오늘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떠남의 현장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삶 속에, 사명이 필요한 우리들의 현실 속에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지혜와 은혜가 넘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한 가지를 좀 나누고 싶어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다가 청년들을 대하다 보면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받으신다라고 합니다. 목사님, 떠나도 될까요? 혹은 떠나고 싶어요. 어디를요? 우리가 속한 집, 회사, 교회, 또 여러 가지 공동체 등을 떠나고 싶다는 거예요. 혹은 떠나도 될까요? 이 말에는 무슨 의미가 또 담겨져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한 질문들을 던진다는 것입니다. 사실 저에게도 그러한 질문을 던지는 청년들이 많이 있었죠.
그럴 때면 그 목사님은 또 저도 이렇게 먼저 처음에 질문을 던집니다. 떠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그래서 혹시 그 가운데 떠나고자 하는 이유에 대해서 궁금한 마음이 들었죠. 그래서 그런 질문을 던지고요. 보통 대부분은 갈등이 있거나 어려움이 있거나 환경이 글로 인도해줬기 때문에 떠남의 마음을 갖게 되었다. 두 번째로는 이렇게 질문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떠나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습니까? 그래서 목적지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없으신 분들도 있으면 이렇게 대답을 한다고 하세요. 혹시 없는 경우에는 이유 없는 방황이 때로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다음 목적지가 있을 때까지는 되도록이면 남으면 좋으시겠습니다. 그것이 집이 되든 회사가 되든 여러분의 삶의 처소가 되든 교회 공동체가 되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권면을 해주시는 거죠. 예, 되도록이면 남을 수 있으면 좋겠다. 혹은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다음 목적지가 분명하면 떠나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굉장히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떠남은 사명이 될 수 있구나. 떠남은 사명이 될 수 있구나. 오늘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의 모습 속에서 떠남은 사명이 되었습니다. Leave and go잖아요. Leave and go가 결국 그의 사명이 되었다. 커미션이 된 거죠. 너무 감동이 깊었습니다. 떠남이 사명이 될 수 있구나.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사실 떠날 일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청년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삶이 굉장히 이렇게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리고 내가 어디로 발령이 날지 모르고 어느 지역으로 이사를 갈지 모르고 어떤 회사로 발령이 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러한 떠남의 현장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집을 구하는 신혼부부 청약도 그렇죠. 사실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지역에서 집이 날 수가 없기 때문에 불안한 경우가 많죠. 그리고 회사가 어디로 발령, 우리 뭐 청년 중에도 지금 한 명이 또 새로운 곳으로 발령이 났는데 그런 떠남의 현장 가운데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떠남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현실 속에서 사명을 발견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떠남의 현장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사명으로 발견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그 사명으로 발견되어지는 것은 누가 도우시냐? 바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시는 것들.
나의 개인적인 감정일 수도 있어요. 어느 순간 나에게 터져나온, 아, 드디어 이제 집을 떠날 때가 왔구나. 우리 청년들 독립하고 싶잖아요. 막 저도 결혼할 때 또 제일 기뻤던 것 중에 하나가, 부모님 듣고 계실 수도 있지만 독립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청년도 나누다 보니까 이 독립이 그렇게 행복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나의 개인적 감정일 수도 있겠지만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길이었을 수도 있다. 근데 이 질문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 성령님의 사인인지 아닌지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겠는가? 성령님께서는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깨닫게 하실 때까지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길을 만들어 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저에게 와서 목사님 이게 성령님의 사인인지 아닌지 분별이 안 돼요 라고 할 정도면 사실 아닐 확률이 더 높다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고 때가 찰 때까지 알려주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때까지 사모하며 기대하며 기도하시는 자리를 만들어 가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성령님께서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 내가 언제 떠나서 나의 사명의 길을 나아가야 할지 주님께서 알려주실 때까지 기도하며 또 매달리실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첫 번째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사명의 길은 과거로부터 떠나는 것이다. 한번 저를 좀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사명의 길은 과거로부터 떠나는 것입니다. 네, 과거로부터 떠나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공이고 두 번째는 실패입니다. 과거의 성공과 실패에 우린 너무 많이 묶여있는 모습을 보게 돼요. 특별히 청년의 때에는 더욱 그러합니다. 성공의 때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과거의 성공에 매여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별히 입시에서 성공한 친구들이 있잖아요. 20대 초반에. 요즘엔 좀 경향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거기에 취해 있는 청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일단 난 수능 대박나서 좋은 학교 갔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의 삶이 굉장히 파괴되어져 가는 모습이 많은 경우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예를 들어볼까요? 한번 아웃리치를 가는데 그 팀이 되게 잘 됐어요. 우리 재작년에 갔던 말레이시아 팀이 아주 잘했죠, 사실. 근데 거기에 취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예전에 좋았던 나의 신앙, 예전에 좋았던 나의 그 팀, 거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 목양교회 청년부의 그 모습, 아, 그때가 좋았는데 더 성공해서 떠나오지 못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와 같습니다, 사실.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렀다는 것은 사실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할 때 굉장히 성공을 거두었던, 열매를 맺었던 교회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실패하고 어수선하고 뭔가 이렇게 안 좋았던 기억이 있었던 교회가 아니라 좋았었던 기억과 충분히 사역의 열매가 맺혔었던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렀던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떠나기 싫었겠죠. 그렇죠? 여러분, 아무리 성령님께서 얘기하신다고 해도 내가 좋았던 그 순간과 현장을 떠나는 것은 사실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오늘 그와 같은 경우에 놓여졌어요. 과거의 성공으로부터 떠나야 하는 나의 그 순간. 저는 그래서 여러분이 과감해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그 과거의 성공에 매여 있지 말고 떠나는 거예요. 떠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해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과거의 사역적 성공에 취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비전과 사명을 향하여 나아가지 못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적으로는 끈끈할 수 있지만 현실에 안주하기 때문에 그 공동체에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과 비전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말씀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은혜에 굶주린 자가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과거의 사역적 영광, 나의 삶의 작은 성공에 취해서 새롭게 우리에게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명에 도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늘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오늘 우리의 길을 새롭게 인도해 가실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실패예요. 과거의 실패. 여러분, 실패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실패가 이게 참 트라우마예요. 트라우마. 한번 연애에 실패해보고 입시에 실패해보고 뭐 하여튼 실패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다시 하기 싫죠, 사실. 연애 한번 크게 실패해보십시오. 다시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듭니다. 입시 한번 크게 실패해보십시오. <laughs> 시험으로는 도저히 내 삶을 풀어가고 싶지가 않아요. 예. 돈으로 한번 망해보십시오. 다시 돈 쳐다보기도 싫죠. 내가 한번 실패했던 그 영역, 다시 가기 싫은 그 순간이 우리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 과거의 실패로부터도 떠날 수 있는 자들이 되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기회에 도전하는 자들이 되라. 사도 바울도 그랬거든요. 성공을 한 에베소 교회의 경우도 있지만 실패를 훨씬 더 많이 했죠. 복음을 전할 때마다 거절당하고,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건 뭐 결박과 환난은 뭐 말할 수도 없었죠. 고린도서에서 나오는 이야기 중에 뭐 태형 맞았고 뭐 굶어 죽은 건 죽을 정도로 이렇게 금식한 건 뭐 일도 아니었고 맞았던 적도 많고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갔던 적도 많고 얼마나 환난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근데 사실 얼마나 트라우마가 있었을까요? 그렇죠? 복음 전하갔다가 따귀 한 대 맞아 보십시오. 다시 복음 전하고 싶겠습니까? 어렵잖아요. 사도 바울은 꿋꿋이 한 거예요. 왜? 그것이 떠날 때에 그에게 새로운 사명으로 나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믿음이 있고 신뢰가 있고 용기가 있었던 것이에요. 성령님의 충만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과거에 나를 묶고 있었던 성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과거에 나를 묶고 새로운 기회와 도전으로부터 나아가지 못하는 나를 자유하게 되는 성령의 은혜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떠나십시오. 나를 묶고 있는 그런 과거의 얽매임으로부터, 사단의 사슬로부터, 죄악의 묶임으로부터 떠남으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오늘 우리를 새롭게 이끌어 가시고 또 우리에게 새롭게 도전하실 그 영적 기회의 자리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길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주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반드시 택하여서 사용하실 것이고 과거에 매여 있는 자가 아니라 현재의 새로운 기회를 붙잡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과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과거의 실패와 성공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새롭게 이끌어 가실, 앞으로 살 날이 더 많은 청년의 시대 아닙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사명의 길은 비전을 향하여 나가는 것이다. 함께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사명의 길은 비전을 향하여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떠남이 있으면 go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떠나는 대상도 있지만 우리가 나아가는 목적지도 있다는 것입니다. 목적지. 저는 이 목적지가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이 사명의 길이 너무 귀한데 성경에 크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오더라고요. 저는 먼저 아브라함이 생각났습니다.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 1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떠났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성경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 부자였어요. 하란 땅의 나름대로의 지주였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는 자기가 태어나고 살았던 그 지역이 자기의 정체성을 의미했기 때문에 내가 자라온 이 구리 지역, 하란 지역을 떠나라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결국. 근데 어느 날 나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갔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굉장한 믿음이었던 거죠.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과 같이 의가 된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아브라함 축복의 길로 나아갔다. 결국 아브라함의 사명은 결국 축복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사명은 축복의 길이 된 첫 번째 메시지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명을 향해 나아간다는 것은 복이에요, 사실은. 아브라함이 나아갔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순종했잖아요. 나아가기 어려운 길. 나아갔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사명을 붙잡고 걸어갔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목적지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예비해 두신 복이 있었습니다. 너로 말미암아 내가 복을 줄 것이다. 너는 복의 근원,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잖아요. 복의 근원, 얼마나 축복받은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선택하고 그의 믿음을 보셔서 그에게 축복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후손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놀라운 복을 허락하셨던 것이죠. 근원은 아브라함의 순종에 있는 것이에요. 믿음. 우린 아브라함을 닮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아브라함의 이 믿음처럼 우리가 나아가는 그 사명의 길 가운데 하나님이 복을 예비해 주셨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길은 모세 구원의 길로 나아가다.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18절 말씀인데 제가 봉독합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아멘. 블레셋 사람의 길은 열하루 길이라 가까웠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길을 달리하셔서 홍해 광야 길 40년이 걸리는 길로 인도를 하셨습니다. 사실 따라가기 어려웠죠. 애굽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모세의 믿음과 모세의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갔더니 어떠한 길이 열렸느냐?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사명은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것이에요. 여러분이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그 복음을 증언하는 길 가운데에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열어주실 것이에요. 그래서 애굽 시대에는 볼 수 없었던 출애굽을 통하여 가나안 땅을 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걸렸죠? 430년이 걸렸습니다. 얼마나 기다리기 힘들었을까요? 그러나 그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길을 우리가 돌파를 했더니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아브라함과 같이 축복의 길을 열어주실 수도 있고 또 우리에게 모세와 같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믿음이 생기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 바울 복음의 길로 나아가다. 바울이 나아갔던 길은 오늘 이 말씀입니다. 복음의 길로 나아간 거예요. 사실상 죽음의 길이죠. 사명의 길이기도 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신 거예요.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라는 고백을 하며 복음의 길로 그를 인도하셨어요. 우리의 사명이 이와 같은 복음의 증언의 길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 저는 우리 사명의 길을 나아가라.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 무엇입니까? 그 길로 나아가십시오. 아브라함이 나아갔던 것처럼, 모세가 나아갔던 것처럼, 바울이 나아갔던 것처럼, 또 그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 비전의 길을 고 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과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음의 열매의 역사들이, 길이 여러분의 그 사명을 통하여 순종을 통하여 새롭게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사명의 길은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성령님과 동행하라. 여러분, 저는 성령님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의 그 믿음 가운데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봅니다. 첫 번째는 믿음을 붙잡는 것이에요. 성령님이 정말 내 삶을 인도하신다. 이 믿음은 무엇과도 같냐? 하용조 목사님의 말씀을 좀 인용해 보면 믿음은 생명을 잉태하는 임신과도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생명을 잉태하는 것. 이게 무슨 의미일까 좀 의아했었는데 다음과 같더라고요. 여러분, 임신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신대원 3학년 때 종교개혁지 현장 답사를 출발을 열흘 앞두고 성민이가 생긴 걸 알게 됐습니다. 그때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떠나고 싶은 마음과 이제 아내가 이제 임신을 했으니까 이제 남는 그 마음이 있었는데 임신이 이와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귀한 일인데 자기도 모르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았으면 그것을 준비 안 했겠죠, 그렇죠? 근데 우리도 모르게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섭리로 인하여, 은혜로 인하여 우리도 모르게 생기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임신 초기에 우리가 임신을 모를 때 뭐라 그럴까요? 그 생명이 그 사람의 느낌에 달려 있는 것인가? 그 느낌에 만약 아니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뱃속 가운데 생명이 없는 것입니까? 그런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믿음도 이와 같다라고 봅니다. 우리가 생명을 잉태했는지 잉태하지 않았는지 사실 처음에는 잘 모르는 것처럼, 그래서 테스트기를 해보고 또 그 아이가 점점 더 자라서 배가 불러오고 또 병원에 가서 아, 아이를 임신하셨습니다라는 최종 확정을 받기까지 이렇게 여러 단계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그와 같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나의 믿음 아직 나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임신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몰랐었던 것처럼. 근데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미 하나님께서 믿음의 씨앗을 심겨 주셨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붙잡고 성령님과 동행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해요. 생명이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계속 그것이 자라날 것이에요. 거기에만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해산을 가지게 되고 결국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하여 예배가 드려지고 선교가 시작되고 새로운 길을 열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있는 그 작은 믿음의 씨앗, 그것을 붙잡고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나에게 무슨 믿음이 있습니까? 라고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리하면 끝내 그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일하시기를 기대하십시오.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위험을 무릅쓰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여러분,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는 그 청년들, 이미 그것만으로도 주님은 기뻐하실 것이에요. 그리고 이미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믿음이 증명되었으리라 믿습니다. 그 믿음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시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의 길을 넉넉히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저를 한번 따라하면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는 작더라도 분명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지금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작지만 믿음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그 작은 믿음 붙잡고 성장하고 있는 믿음을 붙잡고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길 원하는 것은 기도의 처소예요. 기도의 처소. 기도예요. 기도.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성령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사인이 필요한데 사인을 듣기 위해서는 기도를 해야 되죠. 여러분, 그래서 내 삶 속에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소중한 기도의 자리를 감사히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처소는 어디이십니까? 여러분은 나와 나의 삶과 나의 사명과 나의 공동체를 위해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어디서 기도하고 계십니까? 기도의 자리를 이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공동체와 기도의 자리를 소중히 여기시며 은혜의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지켜나갈 때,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처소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이런 공동체가 있다는 것이 참 행복한 것입니다. 제가 요즘에 제일 많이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요즘에 그런 공동체 없으니까 잘 섬기라는 것이에요. 제가 다른 청년부 사역자들을 많이 만나거나 이제 동역자들을 만나면 담임 목사님께서도 얘기하셨지만, 요즘에 누가 코로나인데 나와서 예배를 드리냐, 청년들이 감사하게 여기고 열심히 섬겨라 라고 저에게 되게 격려 아닌 격려를 굉장히 많이 해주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 그렇게 격려를 해드리고 싶어요. 정말 그런 공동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어진 이 시기에 더 기도에 매달리어 우리의 사명의 길을 붙들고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 나의 기도 어디에서 해야 하는가 기억하시고, 사명은 기도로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며 또 이번 한 주간 동안 또 앞으로 한 학기 동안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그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